최근 국방과학연구소 방위사업이 언급한 비밀스러운 이야기 때문에 우리나라 군사무기 전문가들 사이에선 심각한 논쟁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산 전투기 KF-21에 장착할 저바이패스 터보팬 엔진 분야에서 미국산 F414 엔진을 2030년까지 대체하고 동일한 성능의 국산 엔진을 개발하겠다는 견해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으로 우리나라의 미래전력, 공군 전력의 발전 방향과 F4와 F5 등 전투기 교체 방안 세미나에서 국방과학방위사업은 KF-21 보라매가 국내 개발이라는 성과를 넘어 엔진과 같은 초고난도 기술력을 요구하는 핵심 구성품까지 우리가 직접 개발하여 항공기술에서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확실하게 등극해야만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발언에 대하여 찬성파와 반대파가 뒤엉켜 논쟁, 갑론을박이 일어났습니다. 엔진 국산화, 반대파의 주된 논리는 대체 왜 신뢰성이 검증된 미국산 엔진을 냅두고 성능도 가성비도 입증되지 않은 국산 엔진을 만드냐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전투기용 저바이패스 엔진은 기체는 물론이고 조종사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뢰성이 세계 최고로 손꼽혀야만 합니다. 이러한 신뢰성은 당연히 반복된 이륙과 비행, 수많은 지상시험을 통해 비로소 검증이 완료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전투기를 구매했던 국가로서 이제는 무기 종속을 변화하고 생산국으로 우뚝 서고 있는 엄청난 변화를 거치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터보팬 엔진 분야에서만큼은 우리가 도저히 불가능하다. 미국이 가장 전통적이고 검증을 많이 받았으니 우리나라는 엔진 자체 개발을 빠르게 포기하고 미국산 엔진만을 사용해야 한다는 게 그들의 첫 번째 주장입니다. 실제로 KF-21에 장착되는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에서 개발한 F414 저바이패스 엔진인데요. 그들의 주장처럼 상당히 안정성 있는 제품이라고 평가받고 있어 세계적으로 신뢰성을 보장을 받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그들의 두 번째 주장에 따르면 러시아와 중국을 제외한 서구권 동맹 국가들은 현재 미국산 엔진을 사용할 수밖에 없으며 그나마 유로파이터에 탑재될 차세대 EJ300 계획이 어마어마한 생산 비용으로 인해 무산된 이후 다른 나라들 역시 저바이패스 엔진 국산화는 엄두조차 내지 못한다고 말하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반대파의 주장은 틀렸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전투기 엔진 국산화에 성공한 사례가 딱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프랑스인데요. 현재 프랑스는 스네크마 M88이라는 쌍발 터보팬 엔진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한 이후 라팔 전투기에 탑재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까지 성공해 5국가에 팔려나갔죠. 이처럼 프랑스의 사례를 보면 엔진 국산화 반대파의 주장에 치명적인 허점이 있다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과거 프랑스의 다쏘 라팔 역시 성능과 가성비는 물론이고 생산성까지 모두 검토한 결과 16,000파운드 추력을 갖춘 미국산 엔진을 라팔 전투기에 탑재하는 방식을 고려했지만 갑자기 그러한 계획을 단번에 취소하고 프랑스산 엔진 개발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단기적인 이득보다 장기적인 이득을 추구했기 때문인데요. 프랑스 정부는 신뢰성과 가성비 등 처음으로 엔진을 제작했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보단 머나먼 미래를 봤을 때 장기적으로 미국산 엔진에 종속될 시 부품 가동성과 생산성, 그리고 해외 수출 과정에서 생기는 외교 마찰이 나중에 더욱 문제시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스네크마 M88 엔진은 1990년에 공식적으로 개발이 시작되었으며 1996년 라팔 프로토 타입에 장착되어 첫 비행 테스트를 안전하게 끝마쳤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겼지만 2010년 600시간의 작동 시간을 누적했으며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속도에 도달했고 고도 5만 피트를 기록 후 2022년 현재 스네크마 M88 엔진은 100만 시간의 누적 작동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약 20년 만에 달성한 기록이었죠. 이러한 사례를 본다면 2030년을 향해 대한민국이 진행 중인 KF21 전투기의 엔진 프로토타입이 반대파들 입장에서 봐도 허무맹랑한 소리가 절대 아니라는 것이 입증됩니다. 다른 국가의 사례를 보며 머지않아 한국이 전투기 엔진을 100% 국산화시키는데 직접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강력한 기술을 가진 세계 5위권 수준의 가스터빈 엔진 보유국이고 엔진의 신뢰성을 입증시킬 전투기 기체로 KF21 보라매를 보유하고 있는 군사기술 강대국입니다. 프랑스처럼 국산 엔진이 장착되어 반복적인 이륙과 비행, 착륙, 지상시험을 진행하여 데이터를 쌓아간 뒤 관련된 기술들로 엔진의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하려면 8년이라는 시간은 언뜻 짧아 보이기도 하지만 조종사의 안전성을 생각해본다면 4,000회 이상의 반복적인 테스트만이 뛰어난 성능을 갖춘 국산 엔진 개발의 핵심이 됩니다. 미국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 F414 엔진을 탄생시켰죠. 기존 KF21 전투기 120대를 공군 전력의 실전으로 배치한 후 독자적인 엔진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제작한 KF21 새로운 형태의 프로토타입 엔진을 탑재할 것이고 이에 더욱 업그레이드된 국산 터보 엔진은 2030년까지 평가 시험을 마치고 개발을 완수하는 게 최종 목표인데요. 이에 한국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실행에 나섰습니다. 차세대 KF21 전투기에 장착된 엔진을 독자 개발하겠다고 설명하면서 전 세계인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사실 이처럼 과거부터 우리가 가장 고민했던 부분은 바로 전투기 부품들의 국산화입니다. 그 중에서도 엔진 분야가 문제였습니다. 한화에어로는 우리나라 항공기의 엔진을 완전한 국산화하기 위해 각종 초정밀 부품들을 국내 업체들에게 외주를 맡겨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프로젝트를 하나로 통합시키며 KF21 전투기 엔진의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한화에어로는 현재 터빈 블레이드의 신소재, 개량화에 집중적인 연구 인력을 투입하고 있으며 램제트의 기초적인 기술과 병행해 5,500파운드의 추력을 갖춘 무인드론의 엔진을 시작해 최종적으로 24,000파운드급 엔진을 위한 단계적인 기술 축적을 진행하고 있는 게 확인되었는데요. 탄도미사일과 관련된 정보들은 극비로 분류되어 모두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지만 터보팬 저바이패스 엔진 같은 경우 관련 개발 소식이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개발 진척도를 빠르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화에어로 측에선 저바이패스 엔진을 개발하고 있었던 게 사실이었지만 이것은 아쉽게도 국책 사업이 아니었습니다. 허나 방위사업장까지 전투기용 저바이패스 터보팬 엔진 국산화의 중요성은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이 직접 전투기에 탑재할 수 있는 터보팬 엔진 국산화를 공식적으로 천명한 것이나 다름없었던 일이었는데요. 차후 추가적인 연구 지원이 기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 한국의 첨단 제조업은 그 기술력이 날이 갈수록 상승하고 있으며 터빈 블레이드와 램제트까지 결정적으로 오늘날 앞으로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KF21 보라매의 해외 수출을 위해선 국산 엔진의 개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분명한 사실일 것입니다. 정말로 보라매가 100% 한국산 부품들을 장착한 뒤 하늘에 날아오를 날을 모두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군사무기 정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